여기 아까도 강조해서 읽었던 부분인데요. 자비란 무엇인가? 인간의 마음이 아직 깨닫지 못한 창조의 모든 다른 가능성을 허용하는 것이 자비입니다. 그리고 또 원함에 관한 것도 그 모든 것이 이미 여기에 있음을 가슴 속에서 아는 것이며 여러분은 단순히 그것을 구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망에 관해서도 원함 혹은 소망은 그 자체가 일종의 힘이고 통달의 도구이며 인류를 일깨우는 수단입니다. 원함은 영혼의 수많은 어두운 밤을 지낸 후 인식하는 인간의 가슴의 소리인데 늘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애정어린 방식으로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한테 삼 차원적인 어떤 제한된 언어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진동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그 모든 것을 창조적인 진동과 생명의 진동으로 같이 허용하게 하는 그런 파동이 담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삼 차원의 현실의 삶에서는 제한들을 느끼고 한계를 느끼고 또 부정적인 여러 현실들과 마주하게도 되고 스스로를 또 비난하거나 자책하기도 하는데 그런 과정이 어찌 보면 인간의 어두운 밤에 대한 인식이겠죠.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이 진정 원하는 소망을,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뭘 갖고 싶다거나 이루고 싶다 이런 것보다 여러분 안에 진정한 여러분의 영적 실체이면서 본질인 여러분이 그 모든 것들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그것을 허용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어찌 보면 여러분한테 일깨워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의 통달에 이르게 하는 창조적이고 그리고 여러분의 신성을 통달하게 하는, 어, 가장 중요한 과정이고 여기서 말하는 원함이 어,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이 허용될 수 있도록 가슴을 열고 우리가 살아가야겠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게 있다면 그냥 삼 차원적으로 갖고 싶은 욕망이나 욕구가 아니라 그것을 진정한 차원에서 이해와 진동, 주파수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어, 자비를 일으켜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창조력이 온전히 허용되는 그 과정들이 통달의 과정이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음, 이 삼 차원을 마스터하고 상승하는 여정이고 진정 이제는 여러분의 신적 실제로서 온전히 참자의 측면에서 그러한 것들을 환영을 벗겨버리고, 어, 이 항구적이고 영구적인 하느님의 진동 상태와 하나님을 참주인임을 이 앞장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그 모든 예언이나 여러분이 기다려왔던 그가 곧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존재가 진정 하느님의 존재를, 어, 반영하고 있고, 그리고 모든 창조와 생명의 본류임을 여러분 삶에서 통달하는 도구로 여러분 속에 있는 시련이나 어떤 여러 어려움을, 어, 진료로 넣어서 그 모든 것을 허용하는 그런 어떤 신념의 도약, 우리의 믿음 체계가 우리가 믿지 않고도 그걸 도약하는, 그걸 딛고 일어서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그것을 창조적인 자비의 마음으로 펼쳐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